읍의 죽산거리에 이제 가게를 할 상인 중에 한 명이고요. 저는 이제 수제맥주 공방이랑 이제 수제맥주 펍을 같이 하게 될 이뉴미라고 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네. 이제 창업할 사람들, 네, 뭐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필요한 거 솔직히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. 뭐 읍에 좋습니다. 관광객 몰려오고 뭐 이렇게 하면 엄청 저희 장사 잘 되고 좋겠죠. 근데 관광객이 와요. 남해는 차 없이 뚜벅이가 다닐 수 없는 곳이더라고요. 저는 면허는 있지만 뚜벅이라서 오로지 대중교통 가지고만 다니는 아이인데 뭐 한 시간에 버스 한 대씩 있고 뭐 아저씨 그냥 놓치면 그냥 가시고 한 시간 또 기다려야 되고 이런 상황에 전부 그냥 다 차를 가지고 오는데 저희 죽산거리든 읍이든 사람들이 차를 가지고 오면 주차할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제 가게 전면을 차가 없는 전면을 본 적이 없습니다. 그런 상황이다 보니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주차 장소를 어느 정도 마련을 해달라라고 이렇게 요청을 드리는데 그것도 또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희 그 상인들끼리 이야기를 한 건 남해 대학이나 KT 같은 좀 큰 공공장소에 저녁 이후로 그리고 그 직원분들이 주차하시지 않는 주말을 이용을 해서 관광객들이나 그 다음에 그 원래 계신 이제 남해 분들이라도 오셔서 주차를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사실 대안책을 마련을 해주시고 저희한테 장사를 하라고. 이거는 진짜 원론적이에요. 어느 누가 차를 요새 저 같은 아이들 빼고는 누가 그걸 안 들고 다닙니까? 그러니까 차를 가져서 어디서 주차를 하지 못하면 저는 이제 부산에서 예전에 살았는데 2017년도에 그 남해 여성 문화센터인가? 네, 거기서 수제맥주 강의를 하면서 이제 여름에 남해를 왔다 갔다 하다 보니 정말 그 저기 어디지? 남면에 사시는 분들처럼 남해 너무 좋고 맛있는 거 많고 예쁜 포인트, view point 너무 좋고 조용하고 사람들도 다 좋아 보이는 것 같아서 왔는데 예, 좀 생각했던 거랑 다르고 약간 그렇더라고요. 그런데 그런 viewpoint도 사실 그렇습니다. 뭐 독일, 저는 이제 매번 올 때마다 고속버스를 타고 오니까 하면 이제 관광객들과 같이 한꺼번에 실려오거든요. 그러면 독일 마을 갔으니 독일 마을 가서 독일 맥주 마시고 남해 왔는데 왜 독일 맥주 마십니까? 부산이고 서울이고 천지에 깔려있는 게 독일 맥주인데 그 와서 독일 맥주 마시고 소세지 먹고 다양한 마을 가고 보리암 가고 끝. 남해 읍을 아무도 안 들어옵니다. 온다는 사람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근데 사실은 너무 예쁜 데 많더라고요. 남해 읍에도 근처에 선소라는 곳 완전 저 반했거든요. 진짜 예쁘고 바닷가 예쁘고 그러니까 서울도 그렇듯이 명동에 큰 그런 관광지가 있으면 중간중간에 계속 지금 관광지가 걔네들은 만들어지고 있잖아요. 익선동, 뭐 삼청동, 어디 어디 부산도 마찬가지고요. 뭐 남포동만 했다가 서면 했다가 전포카페거리, 지금 망리단길, 해리단길, 광안리, 해운대 이런 식으로 남해도 그런 컨텐츠를 많이 마련하셔서 그걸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관광객이 오려면 고로 주차 문제를 해결을 해 주셔야 저희가 뭐 청년 상인들이 장사를 해보든 네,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그 주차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저희가 그거는 장사를 하는 동안 계속 고질적으로 가져갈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문제를 좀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는 뭐 저희 쪽이 아니고 이렇게 뭐 신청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부탁 정도밖에 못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해는 가는데 그걸 좀 명확하게 언제 언제 이후로 사실 이미 정해져 있고 그분들이 6시 이후로 퇴근하시고 빈 공간이니까 이제 관이랑 그런 큰 업체들의 이제 협업을 좀 같이 원활하게 해주시면 저희도 좀 더 장사를 잘 해보려고 좀 더 관광객 유치를 더 해보려고 또 노력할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요. 뭐 여성센터라든지 사실 교육 하는 거 많았어요. 저도 그때 이제 수제 맥주를 했는데 좀 보면 젊은 분들이 아니고 이제 시간 좀 많으신 아주머니들 이제 아 죄송합니다. <laughs> 예, 저도 나이가 아주머니 나이지만 이렇게 뭐 좀 여유가 있으신 시간 여유든 뭐 금전적인 여유는 모르겠지만 네 그래서 뭐 운동하시고 뭐 조금 그런 거지 사실은 뭔가를 배워서 이렇게 잡으로 이어질 만한 그런 프로그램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네 저는 뭐 공방을 하면서 같이 이제 맥주를 배울 피플들을 찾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좀 프로그램을 같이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그 문화센터에서도 너무 취미적인 그런 아주머니들, 좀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 위주로 가는 그런 프로그램보다 정말 좀 젊은 사람들이 원하는 지금 제일 트렌디하고 이런 그런 예, 배움의 기회를 강사를 좀 초빙을 하셔서 예, 좀 하셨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